피땀 눈물이 모여 이경필이 나간다.
네, 안녕하세요. 이경필이 간다의 이경필입니다. 오늘도 오늘 오사카에 왔고요. 어, 닛폰바시 쪽이죠?
예, 오사카 닛폰바시입니다.
음, 음, 닛폰바시고, 오늘 여기에 이제 온 이유가 이제 영상을 보여드리겠지만, 어, 애니메이션, 그쵸?
예. 애니메, 건담, 울트라맨, 세일러문, 마징가 제트.
건담, 그리고 울트라맨, 세일러문, 그쵸? 그쵸, 그쵸.
예.
우리나라 이제 팬들이 아실 만한 것들을, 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우리 조준가 대표님 만났는데, 피규어도 그렇고 울트라맨도 그렇고 정말 진심이더라고요. 그리고 일본인들이 애니메이션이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잘 만들잖아요. 이런 프라모델이나 이런 것들은 어떨까 해서 왔고, 더 중요한 거는 이 오타쿠의 세계는 어, 정말 형이랑 한번 찾아보고, 오늘 뭐 아마 안 좋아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늘 아주, 예, 제대로 걸렸습니다.
음. 예.
출발하시죠.
예.
가시죠. <laughs> 아, 뭐 시작부터 일단 건담이 그냥, 네.
예. 건담은 어, 십팔 미터.
아, 건담 키가?
예, 키가 육 층, 빌딩 육 층.
오. 아.
그래서 이거 에스에프 속의 이야기지만 그냥 이게 일분의 일.
예. 예. 그 정확하게 키도 십팔 미터 정해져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래.
몸무게도 웨이트도 다, 예.
웨이트, 웨이트는 육십 톤 좀 많이요?
<laughs> 그래요?
아마. 어.
그걸 한번 정리해서 보겠습니다.
예.
한번 가보시죠.
<laughs>
여기가 한국으로 따지면 세운상가라고 얘기해야 되나요?
어? 새우상가?
세운상가, 종로 세운상가, 아니면 용산, 뭐 전자상가, 그런 거라고 생각해야 되나?
어, 어.
그죠?
아, 그래요? 어?
어.
여기도 만다라케 중고 것, 예, 프리미엄 것 많이 판매해요.
중고. 어,
여기도 진짜 유명해요.
어.
그란드 카우스 만다라케.
만다라케.
예, 여기는 조신, 오사카에서 유명한 그런,
어. 어. 이렇게 돼 있네요.
아, 왜 울트라만,
아, 울트라맨도 있고, 카멘라이더.
예, 카멘라이더.
어, 이렇게. 카멘라이더도 있고, 이렇게. 자, 이제 하나하나 보여드리면서 가겠습니다. 오, 여기 뭐 칼도 있네요.
오, 이게 엑스, 어, 젤다 전설 게임 속에 나오는 젤다의 전설.
엑스칼리버, 엑스칼리버에. 아게, 아,
역대 간담.
역대 간담들.
예.
어,
위에 있는 간담도.
그러네요.
어.
예. 야, 아직 한자 하나.
에반겔리온.
어, 그쵸.
에반겔리온.
에반게리온.
예.
음. 에반게리온, 이렇게 캐릭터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
어, 여기는 또, 시리.
레코드.
어, 역시 뭐, 마이클 잭슨은 뭐 전 세계 어디에 가도.
오. 어. 마이클 잭슨.
음. 어, 여기는 뭐 그 카드 이런 거 파나 봐요, 카드.
카드, 카드, 포켓몬 카드.
아, 포켓몬 카드.
어.
이렇게. 포켓몬.
일본 돈으로 육억 엔 까지 하는 카드가 있어.
에? 육억 엔?
어.
포켓몬 카드가요?
<laughs> 하나.
오,
육억 엔, 육억 엔, 육십억.
육십억짜리 카드가 있어요?
어.
와. 자, 길 건너서.
여기는 한국 사람들이 많이 오시는 바깥에만 촬영할 수 있어.
예.
예.
아, 안에는 못 촬영 못 하는구나.
예.
어, 넘버가 있네. 이렇게. 금액이 다 있네요.
어, 자기 만든, 자기가 만든 플라모델을 판매해요.
이렇게. 어, 어,
개인적으로. 이게 하나씩 개인 주인이 계세요.
아, 주인이 있고,
어, 그 사람이 판매 가격도.
위탁 판매해 주는 거네요, 업체에서.
예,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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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아, 근데 색깔이 이쁘다. 진짜 오드레.
어,
오.
중국 사람들 이거 다 몽땅 사가요. 어, 어,
아, 중국 사람들이 많이 사는구나.
좋아요.
사카이 슈즈. 어? 얘는 뭐죠? 얘 이름이.
가면라이더.
아, 카멘라이더.
예, 예, 초대.
카메, 카멘라이더가 원래 좀 사마귀 그런 캐릭터예요?
제일 첫 번째. 어?
사마귀?
어, 그래, 그래.
그죠?
맞다.
어, 음. 저는 진짜 이런, <laughs> 이런 거에 관심이 없다 보니까, 아, 이런 시장이 잘 돌아갈까라는 생각을 항상 했는데, 아, 생각보다 수요가 많아요.
어. 예, 예, 그렇지. 어. 예.
네.
요새는 일본 사람 그렇게 많이 없어요. 다 중국 사람 아니면 한국, 서양 사람, 어, 유럽 사람들이 전문점.
어, 유럽, 어, 카드, 어, 아, 포켓몬 원피스 카드 써있네요.
포켓몬 원피스 카드. 예.
어, 이야, 진짜 유럽인들이 와서 많이 있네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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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징가 제트.
어, 마징가 제트.
마징가 제트. 와, 얘 뭔데 사만 육천이백 엔은 뭐예요?
응.
얘, 얘가?
어, 쓰리키치, 낚시하는 소년.
와,
삼배, 삼배.
삼 배. 사십이만, 사십육만 이천 원이네요.
어. <laughs>
어,
여기는 로손, 백 엔, 다 백 엔 로손.
그러니까요. 한번 가볼까요?
어?
아니, 오차츠케가 이렇게 컵, 이렇게 컵라면이 나오, 이렇게 컵으로 나오네요.
일본, 오차즈케, 예, 예, 예.
저는 다른 거, 다른, 다른 건 많이 안 먹는데 저는 요거 컵누들 카레 요거.
카레, 뭐. 아, 카프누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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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아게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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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좋아하고요. 이런 도시락 이런 거는, 음, 도시락은 잘 안 먹어봤어요.
어,
요렇게 있고, 저는 오, 오뎅 좋아하고, 일본에서 오뎅 좋아합니다.
다. 아, 오뎅, 어, 이게 다 하나 백 엔치.
어, 그러네. 그래서 그냥 가기 그러니까 뭐 하나 사야 되네. 여기 찍고 있으니까. <laughs> 형, 뭐 하나, 뭐 하나 살까요?
어?
어,
밥 들어있는 도라야키.
어,
도라에몽, 도라에몽 좋아하는 거. 도라야키.
아, 이거 도라에몽, 어, 그래요?
예, 좋아하는 거. 예.
아, 도라에몽 이 파, 이거 좋아한다고요?
예. 그래서 도라야키.
<laughs> 진짜로?
예.
어, 그래요?
<laughs> 백 엔, 이백 엔, 오백 엔,
아니, 그러니까, 저 어렸을 때 이제 뽑아가지고 뭐, 이렇게 장난감 뽑았던 기억이 있는데, 아니, 오백 엔이면 오천 원이에요.
어, 천오백 엔도 있어.
그러니까 어른들이 지금 이걸 하고 있잖아요.
그래, 다 어른들이.
이해하기 어려운 시장입니다. 이 시장은.
예.
어.
<laughs> 저도.
<laughs> 음.
<laughs> 원래 이 동네는 식사할 데가 없었어요. 근데 볼륨은 큰 것만 여기서 팔아요.
아, 아, 양 많은데, 맛있는 것보다는 양이 많은 거.
아, 그래. 그래. 그래.
어허, 이렇게. 오, 쟤는 뭐예요?
아, 이거 마징가 제트나 다 장난감인데 이게 오만 엔쯤 해요.
네. 오만 엔?
오만 엔. 이것도 진짜 비싸요.
솔, 솔드아웃이네?
다.
다 팔렸네?
다, 다 이제, 이제 이거 중고라도 육만 엔, 칠만 엔 해요.
와. 그러니까 육십만 원, 칠십만 원 정도 하는 거네요.
예, 또 가격이 올라가요.
아. 참, 옛날에 저는 선수 때 세가 새턴이라는 <laughs> 게임을 했어요.
어, 예. 아, 세가 사탕.
<laughs> 세가 새턴 야구, 야구도 많이 하고, 바이오 하자드 게임도 하고, 아, 그때 생각나네요.
<laughs> 어, 야구. 어. <laughs>
예. 어! <laughs> 내가 좋아하는 붕어빵.
붕어빵. 아,
여기는 도미빵이라 했잖아요.
예, 도미빵.
어, 도미빵.
<laughs>
삼백 엔이네? 삼백 엔?
어, 좀 비싸게 됐어.
어, 음.
이 길거리는 맛집이 많아요.
음. 아.
예.
저기.
한번 가볼까요?
저는 사실 그냥 먹는 게 더 궁금한 게 많아요.
어, 그렇지.
<laughs> 캐릭터 이런 거보다는.
<laughs> 맞아. 여기는 다 코스프레.
아, 코스프레. 어,
예, 여기는 전문점 코스프레.
요건 이제, 요 만화, 요, 요 애니메이션에 이제 나오는 것들.
어, 캐릭터.
옷 사고, 아,
오타쿠 애들이 잘 때는
음, 음.
얘 안고 자.
아, 이 캐릭터 안고 자는구나.
어?
아, 참.
어.
아, 참. 음.
여기는 이제 오타쿠 아니요. 여기는 우라난바.
어. 아, 우라난바.
예.
어, 기시와다 오코노미야키.
어.
오.
내 아는 친구가 하는데 개그맨이요.
어, 어. 아, 개그맨.
개그맨 랜디스 나카가와. 예.
아.
이 친구가 하는 데는 맛있어요.
어.
근데 어, 오코노미야키 속에서도 키시와다 오코노미야키.
어. 아, 기시와다.
예. 이 라면집 맛집이요. 진짜 유명해요.
어, 여기가.
여기 대기실. 여기서.
아. 아, 아직 시작 안 했구나.
예.
어, 라면 맛집.
예.
어. 라면이라고 써있네. 저기는 라멘이 아니고요.
예. 라멘, 라멘.
라면. 야, 이 집도 한번 와서 한번 먹어야겠다.
음.
그죠? 어, 양도 푸짐해 보여요.
음.
음. 고기가 두껍네요.
야.
차슈가 벌써 고기 두껍네.
템푸라. 서서 먹는 거.
형, 서서 먹는 거는 나는 해봤는데 힘들어서 못 먹겠던데, 아, 참 재밌어요.
어. 그래. 예. 어.
이게 먹는 듯 마는 듯 다리가 너무 아파요.
아. <laughs> 여기부터 다 남바.
그렇죠.
센니치마에.
맞아.
예.
남바.
그래서 여기에 와나카. 여기 타코야키 맛있어.
어, 그때 먹었잖아요, 여기.
어? 왜 그래?
누구도 부르지 않아도 이경필이간다. 세상에 밝은 빛 찾았어. 이경필이 간다. 모든 꿈 이루며 이경필 너의 곁으로 간다.